질문 들어온 거, 여러분이 질문하신 거, 첫째, 사주가 나쁠 때는 어떻게 하나요? 요 질문이 들어왔어요. 사주가 나쁠 때는 어떻게 하나요? 그런데 사주 자체는 나쁘고 좋은 것이 없어요. 사주 자체는 좋은 사주, 나쁜 사주가 없어요. 사주 자체는 조금 안 좋은 사주도 있고 조금 뭐 좋다 안 좋다 그거보다는 국이 크냐 국이 작느냐 요런 것은 있어도 어느 것은 나쁜 사주 어느 것은 좋은 사주 이렇게 할 수가 없어요. 사주는. 그런데 나쁜 사주가 따로 있는 게 아니에요. 예? 여러분 다. 그래서 이것은 질문이 안 됩니다. 나쁜 사주. 그런데 요 질문이 나쁜 사주 그냥 운이 나쁠 때는, 운이 나쁠 때를 이야기한 것 같습니다. 운이 나쁠 때. 예. 운이 나쁠 때는 운이 나쁘다고 판단이 받았으면 자기가 활동 범위를 줄여서 되도록이면 장거리 여행 가지 말고 운이 나쁘다고 판단이 나왔을 때는 집에서 조용하게 지내면 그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1차 질문 끝. 운이 나쁠 때. 두 번째, 사주에 아이가 없다면, 이런 질문이 들어왔어요. 사주에 아이가 없다면. 그런데 아이가 생기려면 부부가 있어요. 부부. 그런데 부부 사주에 두 분 중에서 한 사람만 자식이 있어도 있는 겁니다. 한 사람만. 그리고 사주 네 글자에 여덟 글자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건 빼고 본인이니까 일곱 글자에 자식이 표시가 없다고 그래도 요 지장간 속에, 지장간이 보통 두 개 아니면 세 개 있죠? 두 개 아니면 세 개씩 지장간이 있어요. 여기에 이 지장간 속에 자식이 있으면 있는 겁니다.
사주에, 그리고 남자 사주에, 남편 사주에 여기에 일곱 자 중에서는 관이 없어도 이 지장간 속에 관이 있으면 자식이 있는, 사주에 자식이 있는 것이고, 여자 사주에 요 일곱 글자 속에 식상이 없어도 지장간 속에 식상이 있으면 자식이 있는 겁니다. 지장간 속에도 식상이 없고 여자 사주에 여기 여덟 자, 일곱 자 속에도 없다. 지장간 속에까지 없다. 남자한테도 없다. 그러면 의사 선생님한테 가서 진단을 받고, 현대의학이 좋기 때문에 옛날에 이 사주가 나올 때는 의학이 그렇게 발전하지 못했어요. 그런데 지금은 의학이 발전되어 있기 때문에 의사 선생님하고 상담을 해봐야 되는 겁니다. 그거는 왜냐하면 지금 의술이 좋아서 다 애를 가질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또 질문. 여행 삼가야 할 때는 언제입니까? 이런 질문이 왔어요. 여행을 삼가야 한다는 것은 우리가 멀리 멀리 이동수가 있을 때 그때가 여행이지 않습니까? 뭐 볼일을 보러 부산을 가든가 미국을 가든가 외국을 가든가 그게 여행이잖아요. 그런데 겁재천지 역마. 이제 지금 우리 수강생들은 역마 아직 안 배웠지요. 왜냐하면 이거는 12신살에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역마살이 끼었는데 역마 충이 들어오면 또 지살충이 들어오거나 또 사주 지지에 일지에 충이 들어오구나, 또 월지에 충이 들어오구나, 이렇게 충이 들어오면 여행을 좀 삼가해야 돼요. 이거는. 응? 여행을 충이 100% 맞다는 건 아니고, 그렇다는 건 아니고, 역마충이 되거나 지살충이 되거나 일지에 충이 들어오거나 월지에 충이 들어오면 위험성이 있어요. 여행이 삼가해야 돼요. 왜냐하면 여행 중에 사고가 날 수 있다 이거예요. 예? 여행 중에. 자, 그 다음에 아주 이거 중요한 거네. 이거. 자, 사주가 같으면 운명도 같나요? 자, 사주 팔자에 똑같은 사람이 또 하나 여기에 있다고 하면 이 사람이 운명도 같나요? 그는 사는 것도 똑같나요? 그 말이잖아요. 사는 것도 똑같나요? 그런데 한마디로 말하면 사는 건 똑같지 않습니다. 사는 건 왜 똑같지 않느냐? 각자의 환경이 달라. 환경. 첫째, 사는 환경. 오늘 누구와 만나서 어떻게 어떻게 내가 마음속에 결정을 할 것이냐. 자, 무슨 결정할 시기에 내가 어떻게 결정할 것이냐. 그것은 사주가 같다고 해서 똑같지가 않아요. 그게 왜 그러냐. 남자와 여자와 대운이 다를 것이고, 사주가 똑같다고 그래도 남자, 여자, 사주가 대운이 다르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똑같다고 그래서 똑같이 살는 법은 없고, 다음에 부모가 다르죠. 부모의 영향이 다르고, 가족 간의 영향이 다르고, 사는 곳이 다르고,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풍수 지리학적으로 조상의 묘기가, 조상의 묘기, 조상의 묘가 어디에 들어있느냐, 어디에 조상이 모셔져 있느냐, 명당에 모셔져 있느냐, 그렇지 못하느냐. 조상은 우리 인생의 뿌리지요. 뿌리죠.
나무가 이렇게 있으면 뿌리는 조상입니다. 조상. 뿌리는 조상. 요 열매는 자식. 자, 조상과 자식 사이에 내가 연결되어 있죠. 이렇게. 그런데 묘에 운기가 있습니다. 틀림없이 우리는 이제 풍수지리도 조금 있으면 그 강의를 할 겁니다만은, 제가 조상의 음덕이라는 게 있습니다. 뭐 땅에서 기운이 와서 뭐 우리를 도와주네 그것이 아니고, 조상의 묘에서 무슨 기가 나와서 우리를 도와주네 그것이 아니고, 자, 옛날에 우리 자기 집안 내력에 쭉 내력적으로, 즉 말하면 내력적으로 정당하게 살아 내려왔으면, 나쁜 짓 안 하고 정당하게 선하게 살아왔으면 그 선한 마음이 전해져서 선하게 살 것이고, 나쁜 조상을 가졌으면 그 기가 나한테 업이 전해져서 내가 똑같은 사주를 가지고 있어도 나쁘게 발현될 것이다. 그래서 사주대로 사는 게 아니라 기가 합하고 충하고 때리고 극하고 뭐 설기하고 하는 데 대해서 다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그때그때 달라지는 겁니다. 사주가 같다고 똑같이 사는 거 아니고 운명이 같이 되는 거 아니에요. 절대로 각자 개인이 개인 인생을 사는 겁니다. 자, 오늘은 질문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받겠습니다. 끝.